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서 형님? 네. 아, 이 아, 아, 울지 마! 이러신 거요 안울아! 오늘 어, 보자. 어, 우리 남동생 들도 있으시려나? 남동생 혹은 뭐, 친구들 아니면 우리 형님들. 아버님들, 아니라, 아버님들이라고 니아안 할게요. 형님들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만 한번 소리 질러 주시겠습니까? <laughs> 형님들 한번 더! <laughs> 우리 공주님들도 한번 더!